누군가에게는 엄마라는 이름이 늘 희생과 사랑으로만 가득할지 몰라요. 하지만 제게 엄마는 제 돈을 몰래 가져가 동생 집을 사준 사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스물아홉 살, 결혼을 앞두고 있던 평범한 직장인입니다. 저는 결혼을 위해 삼 년 전부터 통장을 따로 만들어 매달 삼십만 원씩 자동이체로 적금을 들고 있었어요. 그 통장은 엄마 명의였고 사실 그게 문제의 시작이었죠. 엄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
너 돈 못 모으잖아. 엄마가 대신 관리해 줄게.
처음엔 고마웠죠. 괜히 소비할까봐 걱정이 되기도 했고요. 그런데 이상한 건 결혼이 다가올수록 엄마가
예단, 예물은 신랑 집에서 해와야지.
하면서 제 돈 얘기를 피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날 용기 내서 물었죠. 엄마, 나 삼 년간 적금 넣은 거 얼마나 모였어? 근데 엄마 표정이 이상했어요. 그리고 한참 뜸을 들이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.
그게, 그 돈은 네 동생 전세자금으로 썼어.
순간 머리가 멍해졌어요.
네가 결혼한다고 하니까 동생도 안정적인 집이 필요하잖아. 가족끼리 돕는 거지.
이 한마디에 정말 미쳐버릴 뻔했어요. 그럼 내 결혼 자금은요? 엄마는 이렇게 말했어요.
결혼은 네가 둘이 하는 거잖아. 남자 쪽이 더 준비해야지. 넌 그냥 몸만 가면 돼.
이게 무슨 말인가 싶었어요. 아니, 저는 제 돈을 묵묵히 삼 년 동안 모은 거였고 그걸 엄마가 제 허락도 없이 써버렸다고요? 심지어 동생은 그 돈이 제 통장에서 나온 건 줄도 몰랐어요. 엄마는 동생에게 그냥 엄마가 도와주는 거야 라고 했더라고요. 이 일로 엄마와 한동안 연락을 끊었어요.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다시 이야기하게 되었고 엄마는 미안하다고 했어요. 그 돈은 돌려줄 수 없지만 앞으로는 내 인생에 간섭하지 않겠다고요. 동생에게는 아무 말 안 했어요. 그 애는 아무것도 모른 채 고마워하고 있으니까요. 하지만 저는 그날 이후로 깨달았습니다. 가족이라도 돈 앞에서는 믿음이 흔들릴 수 있다는 걸요?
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부모님이 자식을 위해 돈을 대신 관리하는 건 믿음일까요? 간섭일까요? 혹시 여러분도 모르고 있는 내 돈 있지 않나요? 지금이라도 통장 한번 들여다보세요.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 투데이썰이었습니다.